사람은 투자를 할 때
일단 겁부터 먹고 시작해요. 잃을 것만 생각을 하니까.
네. 브랜드를 도매로 때운다. 그냥 발품 팔아서.
그냥 진짜 때우는 그 정도의 수준까지 가는 거죠.
그 뉴진스 민희진 사건 때 모자가 갑자기 잘 팔려요.
네네네. 모자.
그런 사건이 있어요.
<laughs> 아, 그런 거는 네.
지켜야 될 사람들이 그러니까 잃을 게 없는 거예요.
아직은 없죠. 네.
그래서 도전할 수 있는 제일 최적의 시기거든요.
하늘에서 1억이 그냥 딱 주어졌다. 순수 1억이에요. 딱 생겼다. 그러면 무엇을 하실지.
전 제가 하고 있는 거 바로 투자예요.
그러면 이제 이 리셀 일을 하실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어떤 거세요?
보수적으로 하되 공격적으로 해라 라는 거를 전해주고 싶은데, 그러니까 사람은 투자를 할 때 일단 겁부터 먹고 시작해요.
네네. 네.
잃을 것만 생각을 하니까.
네네.
근데 그렇게만 생각하면 발전이 없는 거예요. 잘 안 되면은 경험이라 생각을 하고 오히려 이거를 어떻게 헤쳐나갈지 이렇게 하면서 경험치를 쌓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아, 네네네. 그쵸. 모든 거에는 다 위기가 있지만 그걸 어떻게 해결할까를 찾는 과정에 진짜 내 자신이 성장하는 시간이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것도 투자할 때 겁먹고 이제 투자를 많이 못 하던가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투가 던질 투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어딘가에 배팅을 한다는 건데 그거에 지금 사회적 분위기도 그렇고 많이 좀 새로운 거에 도전하는 게 무서운 시기인 것 같아요. 사람들이 느끼기에.
그것 덕분에 진입장벽이 생기는 거죠.
그렇죠. 네네.
그래서 오히려 기회가 될 수도 있는 거고, 그게.
그렇죠. 누군가에게는. 네. 그럼 resell을 하려면 물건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럼 그런 건 혹시 어떻게 물건을 구할 수가 있는 건가요? 루트가 있나요?
원래 처음에는 저희가 흔히 보고 있는 매장에서도 물건을 가져오고 해가지고 마진이 남는 구조기는 했어요.
음, 네네네. 매장.
네.
매장이면 그냥 길거리에 있는 가는 매장.
예, 그냥 우리 백화점에서 볼 수 있는 매장이라든지 편집샵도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저희가 알고 있는 멀티샵은 ABC마트 이런 것들 될 수도 있는데, 요즘은 워낙 그 시장 자체가 많이 유입된 것도 있고 해가지고 일반적으로 남는 물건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네네. 네네네. 아, 네. 아, 이런 매장에서 구해서 파는 거는.
네, 그렇게 많지도 않고.
제가 초반에 그 resell이라는 걸 알았을 때 그 아울렛이 조금 싸게 판다. 그래서 이제 아울렛에서 좀 구한다라는 걸 좀 들었었거든요.
요즘은 사실 그렇게 해서는 쉽지는 않아요. 근데 그래도 잘 파시는 분들은 잘 파신다고는 하더라고요. 그냥 그런 경로를 하더라도.
그렇게 해서도?
근데 이제 요즘은 이제 온라인이 잘 발달되어 있다 보니까 온라인도 어떻게 보면은 오프라인보다 더 최저가인 경우가 많아가지고, 네.
네네네. 네네. 아, 그 뭔지 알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런 걸로 돈을 벌 수도 있고, 아니면 본인이 이제 조금 더 나는 그런 것보다 업으로 삼고 싶다면은 직접 도매를 떼오는 그런 경지까지 가는 거죠.
<laughs> 네. 음, 음, 음. 음. 브랜드를 도매로 때운다.
내가 그냥 진짜 떼오는, 내가 진짜 발품 나가서 떼오는 그 정도의 수준까지 가는 거죠.
그냥 발품 팔아서 자기가 어떻게든 가서.
그거는 이제 자기가 본업이 맞다고 생각하면 그렇게 움직이겠죠.
<laughs> 네.
근데 이제 부업으로 하실 분들은 그렇게는 잘 못하고, 그래도
그렇죠. 시간 엄청 많이 들여야 된다 하셨잖아요.
근데 그래서 뭐 때울 수 있는 경로는 다양해요. 그냥 브랜드 제품이니까 뭐 그런 것도 있고 뭐 사람이 그런 것도 있어요.
네.
그러니까 희소성 때문에 가격이 정가보다 더 올라가는 경우도 있다 보니까 그거를 노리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렇죠. 네. 뭐 한 해 시장을 봤을 때 그런 게 몇 번 터지는 게 있는 거죠.
그렇죠.
뭐 예를 뭐 연예인 뭐 누가 이걸 썼다.
음,
아니면 제가 듣기로는 뭐 예를 들어서 손흥민이 온다. 막 그러면 이제 막 티 막 이런 거 갑자기 많이 사고 막 이런 거.
유니폼. 음. 최근에 기억나는 거는 그 뉴진스 민희진 사건 때 모자가 갑자기 잘 팔려요.
네네네. 모자. <laughs> 아, 그런 거는 네, 그렇겠다.
그런 사건이 있어요. 네.
아,
그런 것들도 저희는 보죠.
네.
그냥 보면은 아, 이거 잘 나겠다.
저거 된다.
저희는 그것부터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아, 네네.
뉴진스의 그 얘기는 사실 관심 없고, 이거 좀 잘 나가겠는데?
네네.
이래 생각하고.
아, 저 사람이 지금 뭐 입고 나왔다.
네.
이런 거에 먼저 눈을 돌리시는구나.
저희는 그런 거를 보죠. 어떻게 보면은.
이것도 직업병이네요, 그러면.
네, 직업병이죠.
아, 그럼 어떤 무슨 뭐 사회적 기사나 아니면 연예 이런 기사를 봤을 때 그런 거부터 이제
보죠. 아, 이거를 어떻게 하면은 더 싸게 때울 수 있을까? 그걸 계속 또 연구를 하는 거죠, 저희는.
아, 그럼 1차로는 아, 이게 좀 터지겠다. 이제 감을 잡고 그럼 이거를 어디서 제일 좋은 가격에 가져올 수 있을까? 이야기만 들으면 재밌는데 막상 이제 그 삶을 살고 계신 분들은 전쟁이죠, 전쟁.
원하죠.
그쵸?
부지런해야죠.
트렌드라는 말이 가장 어울리는 직업인 것 같기도 해요. 트렌드.
그렇죠.
네.
그래서 재밌기도 해요.
네, 재밌을 것 같아요.
네.
이야기만 들어봐도.
네.
<laughs>
근데 제가 재밌다고 해서 겉으로는 재밌다고 생각을 하시면 안 돼요. 이거 지옥이에요, 여기도 진짜.
네네. 네. 네, 그런 요소가 있다, 이래.
그런 거죠.
그러면 이제 저희 폴라리스 인터뷰에는 여러분 공통 질문이 있는데요.
음.
네, 첫 번째는 지금까지 좀 본인이 살아오면서 후회했던 선택이 있을까요? 그냥 진짜 시시콜콜한 거여도 괜찮아요.
안 그래도 생각을 해봤어요. 사실 저는 후회한 게 단 한 개도 없거든요.
네.
굳이 근데 꼽자면은 저는 대학교를 끝까지 다녔다는 게 조금 아쉬워요.
오, 졸업했다는 거?
네.
오, 네네.
그러니까 제가 원래 대학교를 안 가려고 했었는데 친구들이 캠퍼스 라이프를 얘기하니까 너무 재밌게 생기는 거예요.
네. 그렇죠. 저도 아직 그 로망이 있거든요.
네.
<laughs>
근데 제가 학창 시절에 공부를 놨어요. 그래서 갈 수 있는 대학교는 한정적인 거예요. 그래서 집 앞에 있는 그냥 4년제 대학교 가자 해서 가게 됐는데 재밌었어요.
네네네. 네.
진짜 재밌었어요.
아, 막상 다녀보니까 재밌었어요?
네, 재밌었고 다녔는데 이거를 내가 전공도 못 살리는데 4년까지 다닌 게 조금 아쉬워요.
네네.
이게.
아, 끝까지 이걸 이수를 해야 되나? 이런.
네, 그러니까 저는 대학교를 다닐 때 이 일에 관심은 있었거든요.
아, 학교 생활 하시면서.
네, 그럼 내가 이거를 그냥 학교를 관두고 이걸 또 빨리 했다면 좀 더 자리를 더 크게 잡았을 텐데 그래도 내가 4년 동안 이렇게 참아오면서 이 일을 했기 때문에 좀 더 열심히 하는 게 없지 않아 있었을까라는 생각에 뭐 후회가 되진 않지만은 그래도 꼽자면은 이게 맞는 것 같아요.
네. 네네네. 아, 네. 네.
네.
네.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저희 이제 폴라리스 인터뷰를 보고 계신 분들 중에 10대 분들도 되게 많고 20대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래서 그 분들에게 혹시 해주고 싶은 이야기가 있을까요? 이번 인터뷰를 기회 삼아서.
저는 사실 뭐 늘 다른 분들도 그래 얘기할 수도 있겠지만은 본인이 하고 싶은 게 있으면은 전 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저는 현실적인 사람이라서 제일 첫 번째로 보는 게 돈이지만은 두 번째로 보는 건 재미거든요.
네. 1순위가 돈, 그 다음에 재미.
네. 근데 저 사실 돈부터 보고 시작을 한 거지만은 플러스 재미까지 있으니까 그냥 삶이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냥.
네. 아, 네.
그래서 본인이 하고 싶은 게 있으면은 두려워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냥 질르면 좋겠어요.
본인이 하고 싶은 거 있으면.
그냥 안 되면 뭐 젊으니까 그냥 하고 갈아치우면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laughs> 그렇죠.
자녀 있으신 분들이 저한테도 많이 좀 문의를 주셔요. 근데 보면은 다 직장인이고 아니면은 업종을 변경하고 싶어하는 분들인데 이 도전을 두려워하세요.
네.
왜냐하면 잃을 것들이 있거든요.
아, 그렇죠.
가정이 있으니까, 내가 가장이니까. 근데 나이가 어릴 때는 내가 지켜야 될 사람들이 어떻게 보면 없잖아요.
아직은 없죠. 네.
그러니까 잃을 게 없는 거예요.
네.
그래서 도전할 수 있는 제일 최적의 시기거든요.
네네네.
그래서 어린 친구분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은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나중에 나이 들면 못해요, 진짜.
그렇죠. 그럼 요거는 이제 마지막 질문인데, 만약에 지금 하늘에서 1억이 그냥 딱 주어졌다. 순수 1억이에요. 나라에서 가져가는 게 없어요. 그 1억이 방금 딱 생겼다. 그러면 무엇을 하실지.
전 제가 하고 있는 거 바로 투자해요. 저희는 항상 좋은 물건들을 많이 쥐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기회가 생겨요. 좋은 물건들이 있어요. 항상 있는데 돈 때문에 다 못 사는 경우가 있어요. 저는 아직까지 2년 차기 때문에 돈이 그렇게 많이 모인 상황은 아니거든요.
네네네네.
그러니까 일반 분들이 보기에는 돈을 많이 벌었다고 생각을 할 수 있지만은 저희 쪽 세계에서는 돈이 많은 게 아니에요.
네, 네.
그러니까 1억 생기면 저는 바로 제 일에 투자합니다.
아, 그런가요?
네.
바로 일하는 거에 보태서 사용하시겠다.
네, 그렇죠.
마지막 추가 질문인데, 사업을 하시면서 제안들이나 우리 이거 같이 해볼래? 이런 유혹들이 또 있었을 것 같아요. 네, 그러셨을 때 혹시 어떻게 하셨는지.
있죠, 당연히. 저는 항상 그 사람과 같이 이제 동행을 했을 때 그 미래를 봐요. 저는 좀 사람을 좀 잘 안 믿거든요. 경계가 너무 커가지고.
네.
그러니까 제 주위에서도 동업이라든지 협업을 하다가 뒤통수를 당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았어요.
네네네.
그러니까 이게 사실 그런 건 있어요. 자기가 혼자서 성장할 수 있는 한계치는 존재하거든요.
그렇죠.
저는 딱 지금 제가 성장할 수 있는 한계치까지 도달했어요. 그래서 이게 저의 어떻게 보면 딜레마인 거예요.
네네.
더 키우고 싶으니까 사업의 확장이 단계가 왔는데 이게 못 하겠는 거예요.
그렇죠. 아, 네네네. 아, 네.
왜냐하면 내가 잃을 것들이 있으니까.
그렇죠. 지금까지 해온 게 있는데 여기서 또 이걸 잃으면? 이런 느낌.
그렇죠. 아까 전에 이제 그 젊은 친구분들한테 잃을 게 없을 때 도전해라는 했던 말이랑 비슷한 맥락이긴 한데 제가 처음에 도전했을 때 자신감이 있었던 이유는 올라갈 일밖에 없으니까 잃을 게 없으니까 그 자신감이 붙었는데 지금은 모아놓은 게 있으니까 이걸 지켜내는 것도 중요한 거잖아요.
네. 네, 잃을 게 없으니까. 네.
그런 유혹이 생기더라도 좀 잘 안 움직이게 되더라고요.
제가 이제 요거에 대해서 질문 드렸던 이유가 사업을 하면 어쩔 수 없이 제한들은 많이 들어오잖아요.
음,
저도 이제 쇼핑몰 하면서 짜잘짜잘한 제한들이 되게 많이 들어왔는데
음,
아, 나 이거 뭐 같이 하면 더 커질 수 있겠다.
이런 욕심이 키우다 보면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 내가 만들어 놓은 것까지 잃어버릴 수도 있고, 그리고 저도 혼자 하는 일이다 보니까 이게 일이 커지면 커질수록 리스크 관리도 힘들어지는 거예요.
음, 맞아요.
네, 그래서 이제 또 사업을 하시는 분이다 보니까 저도 한번 궁금해서 한번 여쭤봤습니다.
이게 그건 있어요. 그러니까 아까 전에 한계치는 존재하기 때문에 자기가 더 키워나가려면은 협업할 상대는 있어야 돼요.
네네네.
그러니까 근데 대신에 내가 그 사람과 협업할 때는 내가 가지고 있지 않는 거를 협업을 해야 돼요. 내랑 똑같은 걸 가지고 있는 사람과 협업을 해봤자 도움이 안 돼요.
그렇죠.
나는 온라인만 하니까 그 사람은 오프라인을 하는 사람이다. 이런 사람과 하면 협업을 하면 시너지가 좋아요. 음,
저도 이제 아까도 얘기했지만 알리나 테무 이 공격이 특히 이런 저 같은 루트로 스마트 스토어나 쿠팡을 하시는 분들한테는 진짜 엄청난 직격탄이거든요, 지금.
음,
저도 거의 한 매출로 따지면 거의 30%가 빠져나간 상태고, 근데 이제 만약에 제가 이거 전에 여러 가지 제한들로 만약 일을 엄청 넓혀놨더라면 타격이 더 컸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지금 생각해보면 아, 내가 지금 이걸 운영하고 있는 게 딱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제가 할 수 있는 지금 한계치로 하고 있고 그냥 안정적이고 그치만 좀 알차게 이런 느낌으로 좀 운영을 하려고 하고, 이제 혼자 할 수 있는 건 또 한계가 있다 보니까 제가 느낀 거는 작은 욕심에 넘어가는 순간 잃을 건 더 많아진다.
그렇죠, 그렇죠. 이게 오히려 현명한 걸 수도 있어요, 진짜. 왜 괜히 내가 조금 더 욕심 부리려다가 오히려 마이너스 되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고, 항상 냉정하게 판단을 하는 게 가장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진짜.
네. 네, 맞습니다.
음.